나의 주 되신 하나님 아버지, 오늘도 각자의 자리에서 맡은 일 하다가 주님 앞에 나와 예배드릴 수 있도록 허락하심을 감사드립니다. 부족하고 또 부족하여서 주님만 의지할 수밖에 없는 저희들입니다. 그럼에도 주님께 매달리지 못하고 삶에 얽매여 지혜롭지 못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. 내가 해야 할 일들에 지치기도 하고 무기력함을 느끼기도 하고 두려움에 앞서 주님께 맡기지 못하고 내 마음에 무거운 짐을 쌓아가기도 합니다. 기도하고자 하지만 기도하지 못합니다. 드리려고 하지만 듣지 못합니다. 주님, 저희 삶 속에서 늘 동행하시어 모든 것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주님께 먼저 여쭐 수 있는 입술과 주님의 응답을 들을 수 있는 귀를 주시고 마음으로부터 주님을 믿고 기쁘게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을 주소서. 나눔 교회를 주님께서 지극히 사랑하시는 줄 믿습니다. 서로 협력하여 아픈 곳을 어루만져주고 어려움을 당한 성도들을 섬길 수 있는, 주위를 잘 살필 수 있는 나눔교회, 말씀이 충만한 교회 되게 하시고 늘 감사한 나눔교회 되게 하여 주세요. 어려운 고비들을 은혜로 잘 지나가게 하심을 믿고 또한 감사합니다. 이성광 목사님 성도들과 교회를 섬김에 동분서주하고 있습니다. 지치지 않게 하시고 마음 상하지 않게 하시고 영육간에 건강하고 항상 즐겁게 섬길 수 있게 하여 주소서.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듣고 주님의 말씀을 전하실 때 성령 충만, 말씀 충만케 하실 것을 간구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
아멘.